예, 반갑습니다. 멘탈 터진 김동호입니다. 자, 이제 구도가 확실히 잡혔거든? 근데 왜 보라색밖에 안 보이냐? 이 보라돌이들, 이 마이구미들. 한번 나도 그 나뭇잎 마을에 가입 문의를 한번 넣어볼까? <laughs> 아, 거절 당할까봐 무서운데. 이분도 다른 데로 돌리는 것 같거든요? 아, 그래, 그래? 아, 저는 근데 아까 세팅이 똑같은데 철옹성 레벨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요. 아까 내가 하는 파티는 4렙이었고, 방금 5렙이었지 않았나. 아, 빨리 그 나뭇잎 마을 분들 나 내 방송 보고 있잖아. 나 가입시켜 줄 거야. <laughs> 어디로 돌리지? 여기도 없는데. 탈리스만 하나를 하고 온다? 그럴 수도 있거든. 아, 이분도 좀 여기 있네. 아, 그리고 내 컴퓨터가 지금 꼬랐는지 뭔가 렉이 좀 많이 걸립니다. 아, 다빈치 그거 나 템 스펙 안 됩니다. 저번에 하니까 씨, 안 된다며. 나 그래서 아씨, 역병 좀비. 아, 여기도 또 나눴네? 잠시만. 주장님
술식 준비를 모두 마쳤습니다.
내가 템이 일단 안 좋아가지고 다빈치 신작은 솔직히 못하겠어.
신호에 맞춰 시작하세요. 셋, 둘, 지금이에요.
아, 좆됐다 이거. 와, 뭐야, 뭐야, 뭐야. 아, 이분들 4번 찍으러 가는 것 같거든?
성공했어요. 모험가 여러분들은 오크들을 처치하고 그들의 마력이 깃든 탈리스만을 모아주세요.
아, 형님, 저거 보십시오. 저기 봐. 저기 나 지금 나 때릴 때가 아님. 아야, 둘 다 나 때린다. 저거 뗐다. 존나 도망쳐. 사려봐, 사려봐. 살 수 있어, 동호야. 너 약해 빠졌어.
본인의 마력을 전송석에 각인하면 가지고
<laughs> 이거 저분들이 4번 찍고 이 다빈치 분들 1번 찍었거든?
그러니 잊지 마시고 전송석에 각인을 해주세요.
야, 이거 누가 파밍을 잘하냐? 그 싸움인디. 씨발, 나는 2번 찍어 그러면.
그렇지 않으면 회수가 불가능합니다.
<laughs> 3파전이다, 씨. 다빈치 분들 폭주자랑 같이 하고 있거든? 그 나뭇잎 분들은 여기 다 오신 것 같고. 저는 일단은 2번을 찍고 1번을 몰래 찍든지 4번을 몰래 찍든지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시로쿠로 분들이 나뭇잎 분들 제 방송을 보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이제 저는 비등비등 하다 생각하니까 일단 다 칠 거거든요. 안 치지 마시고, 제가 보이면 원래 안 치셨는데 잘
저들도 바보는 아니네요. 그래도 여기까진 예상 범위 아니에요.
지금부터는 그냥 쳐주시기 바랍니다.
모험가 여러분, 전송은 등록된 탈리스만이 가장 많은 전송석부터 차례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아, 긴 말을 보내자. 예. 저 이제 좀 비등비등한 것 같으니 저도 양쪽 다 때리겠습니다.
시간은 모두가 알기 쉬운 편이 좋겠죠? 5분마다 한 번씩 총 4번 전송할게요.
저 보이면 치시면 돼요.
전송석의 마력 각인은 자유롭게 바꿀 수 있으니 필요하다면 다른 전송석에 각인을 하시면서 모으세요.
공지 좀 혹시 몰라 드립니다.
마력 전송에 성공할 때마다 다른 이들보다 많은 탈리스만을 전송한 모험가에겐 특별한 보상을 지급할 예정이네. 총 4번의 기회가 있는 셈이지. 보상에 관심이 있는 자들은 참고하게.
저기 있거든? 저기서 몰려온다. 그럼 4번, 일단 4번 인원이 엄청 많아. 저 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거 싸움? 진짜 아까 고네님 말씀하시듯이 열세가 됐을 것 같기도 해요. 인원이 엄청 많아. 야, 허블링 또 저기 갔어?
저 레아님, 전송석의 마력을 각인하고부터 몸 주변에 표식이 보이는데 이건 뭔가요?
대원님이 소지한 탈리스만을 회수하기 위한 표식이에요.
일단은
전송석마다 색이 다르죠.
잠시만, 이거 별로 안 차거든 1번이.
전송석에 등록한 사람들의 표식도 같이 볼 수 있으니 함께 힘을 합쳐 마력을 전송해주세요.
1번이 별로 안 차고 있어. 야! 야, 대기. 야, 아, 기존 루나고. 야, 보이스. <laughs> 대기 절로 갔다. 예, 그 다빈치 분들 지금 루나, 기존 루나 연합도 루나 서버에 있던 루나 연합 있잖아. 대기랑 루나 길드, 양길드도 저기로 간 거 같거든? 이걸 찍는 게 맞을까? 아, 찍지마. 4번을 찍어야 되는데. 아, 서버 전체가 지금 다빈치를 적으로 돌린 느낌?
첫 번째 전송까지 1분 남았습니다.
일단 그렇거든요.
지금 상황대로면
일단 4번 못 찍어.
4번 전송석은 이분들이 많은 탈리스만을 모았습니다.
겐세 용사 얘는 또 뭐야? 46렙. 탈리스마 나뭇잎 마을이 먹는데? 아야, 아예 다빈치가 여기 안 온 것 같아. 지금 상황을 보면. 가보자. 지금 뭔가 싸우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인생 외롭다. 혼자 이렇게 다니니. 아, 맛있겠다 이거.
첫 번째 마력 전송을 시작합니다.
첫 전송에서 많은 도움을 준 사람들일세.
1번을 찍었어야 됐나? 야, 이거 나 보상을 한 개도 못 받을 수도 있겠다. 1번. 막 준다, 숫자가. 이거는 이동을 한 거거나 죽는 거거든?
대장님, 협곡 중앙에 이전에는 보지 못했던 오크가 나타났습니다. 어두운 피부에 검붉은 기운?
아, 놀래라, 씨.
설마 말로만 듣던 어둠의 오크인가?
일단 폭주자로 넘어간 것 같아, 폭주자로.
아니요, 어둠의 오크는 저렇게 쉽게 만들어지지 않아요.
아, 저거 1번 찍고 나도 보상 좀 받자.
제사장도 어지간히 급했나 보군요.
아, 제발. 아, 땡겨줘서 고맙다, 야.
기존보다 강력한 오크이긴 하지만 이는 가지고 있는 마력의 양도 많다는 뜻입니다.
아, 씨발.
저 오크들을 잡으면 더 많은 탈리스만을 모을 수 있을 거예요.
올라가. 아씨, 나 이거 보상 한번 받고 갈게. 오폭 날린 것 같긴 하거든. 애들 다 빠졌어. 나 알지? 이득충인 거. 아, 얘들, 루나 애들 이득충이니까 여기 있구나. 아, 이거 죽었다, 이러면.
왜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시나요? 혹시 개그맨이십니까? 공격성 템 뭐야? 장량이라도 내가 이길 수 있을 거라 판단이 되거든? 아니야, 내가 이길 수 있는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이거 <laughs> 미스 났어?
불완전한 각성만으로도 힘을 낼 수 있다.
아, 렉이 좀 심하다. 아, 여기서 존나 싸우고 있구나.
투아레는 얼마나 강하단 거지?
아, 나 이씨.
소규모 전송은 저희가 어쩔 수 없지만 이런 대규모 마력 전송은 기필코 막아야 하는 일인 거죠.
아, 씨발 모르겠다. 중간으로 그냥 가. 나는야 박력 있는 남자 1번 찍으로 갈 거야.
들리는 말에 의하면 지금도 투알에는 어둠의 오크를 양산하려 하고 있어요.
여러분 싸우십시오. 대기야. 대기야 어디 가냐? 대기 보냈습니다.
깊이 저지해야겠어.
대기 살았어. 야씨, 미안하다. 내가 무시했겠네 대기를. 야, 1분 50초 남았거든? 저거 1번 찍어야 돼. 그래야 보상 받는다. 아니지. 아, 아닌가? 아, 스바. 저 일단 1번 찍으러 가겠습니다. 우와. 아, 근데 렉이 조금 많이 뭔가, 예전보다 좀 심해진 느낌이랄까? 지금? 일단 파밍해. 뭔데? 아, 악한 애들이구나. 야, 악한도 왔네? 어쨌든. 야, 저 뒤에 애들 많은데 약한 나를 또 왜 때릴라 그러냐, 애들은.
두 번째 전송을 준비하겠습니다. 지금 상황대로면 1번 전송석의 마력을 옮길 거예요.
아, 좆됐다. 안 돼!
1번 전송석은 이분들
아카는 뭐 좀 단일로 하는 느낌? 또 다 팬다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루나는 일단 붙었고. 루나 저러면 또 그 유령 애들한테 엄플 당할 거거든 무조건. 또 분위기상.
지금 싸움이 어떻게 돼간지는 솔직히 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그냥 부활자들 보면은 좀 반반이거든?
절반의 시간이 지났군요. 두 번째 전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전송에서는 이분들이 탈리스만을 많이 전송하셨네요.
아, 렉이 좀 많이 심하. 1등 했어?
이제 두 번만 더 전송하면 됩니다.
아, 덤벼.
아직 등록을 하지 않은 모험가는 가까운 전송석에 서둘러 등록하기.
으쌰. 야, 렉이 진짜 왜 이렇게 심하지? 짜증나는데? 나 좀 하자. 자, 이제 3번. 3번 백색에 머리 까면 돼. 저거 딸 수 있을까? 모르겠다. 일단, 장량이거든, 장량.
오크들의 방해를 덜고 싶다면 전송석 주변에 도개들을 올리는 것도 방법입니다.
만화가 없다. 아우씨.
혹시 협곡 아래로 떨어진 모험가분들은 도르래를 이용해서 올라오십시오.
기다려봐라. 만화 좀 채우고 올게.
회수하신 탈리스만은 협곡을 벗어나면 사라지게 되니 조심해야 합니다.
2번. 2번 찍자. 근데 나 방금 어떻게 1등 했냐? 3번은 제 한 명이고, 2번 찍으면 될 것 같거든? 아, 이거는, 야, 아니. <laughs> 눈치 싸움. <laughs> 쟤는 뭐야? 야, 이거 저 찍을 수 있을까? 몰래 가서? 가봐? 예, 이거 다빈치? 정신 차려야 돼, <laughs> 이제. 내가 유령에 말했듯이, 이제 다빈치가 정신 차려야 될 때가 아닌가. 은신 쓰고 찍으러 가. 남자는 이렇게 많아도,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이 정신만 바짝 차리면은 살 수 있거든?
지금이니? 찍어버렸죠? 저분들 일부러 안 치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찍었다. 너는 찍지마. 가거라 사랑아. 일단은 보상 받는데 경쟁자 주는 게 좋아. 맞아 아니야? 근데 다빈치가 오히려 없다 지금 여기. 맞지 보면은. 다빈치 오히려 없어. 아, 얘들 아칸이 여기서 이러고 있구나. 여기서 조금 바보짓 하지 말고 빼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제 다빈치가 도망을 가는 신세가 되는 게 아닐까 싶네요. 어? 왜 그거 어디 갔지? 어? 어? 나 모닥불 나는 왜 안 보이냐? 어?
1분 뒤에 세 번째 전송을 하겠습니다.
어? 아, 씨발 몰라. 나 왜 모닥불이 안 보이는지 모르겠다.
지금 상황대로면 이번 전송석의 마력을 옮길 거예요. 이번 전송석은 이분들이 많은 탈리스만을 모았습니다.
폭주자는 지금 보니까 다빈치 애들이 여기 왔다가 지금 간 것 같거든? 다른 곳으로. 얘들은 뭐야 도대체? 도대체 쟤들은 무슨 생각으로 저러고 있을까? 누구? 양호 애들이거든? 양호 소환물을 깔았거든? 아, 뭐지? 쟤들? 무슨 정신일까? 루나.
어느덧 세 번째 마력 전송입니다.
다빈치가 여기 탈리스만 싸우면 다빈치가 일단 밀렸어.
이분들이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내가 볼 땐. 쟤들 이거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는데 저거 좀 깨도록 할까요?
이제 남은 전송석은 하나뿐일세.
여러분, 곧 끝납니다. 조금만 더 힘을 내주세요.
진청조 오고 있, 아, 이거 못 깨? 에? 이거 원래 소환문은 깰 수 있는 거 아닌가? 나 그렇게 하는데. 한번 2대1 악한 분들이랑 2대1 한번 까볼까요? 저기 오거든? 스턴 스크롤 기다려야 돼? 스턴 쿨이 없다. 스턴이 없다. 이 단석을 먼저 죽였어야 되는데.
이제 3번. 다빈치가 여기 안 온, 이 부활자 존나 많은 거 보니까, 다빈치 왔는데? 일단은 무적 풀리면서 돌거든? 여기서 싸우고 있나? 야, 야, 아니! 야, 씨발. 이 탈주인자들. 야, 뭔데? 아니, 맞아, 이거? 대기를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딸 수 있을걸? 아, 이거, 아, 뭐야? 야, 이 생각보다 장관인데? 111은 뭐지? 1 뜻이 뭐야? 나 2. <laughs> 아, 누군데? 어. 아, 저기서 보고. <laughs> 야, 이것이 공짜 돈에 해버렸어. 아니, 이거 장관 아닌가? 솔직히 말해서. 칼리스도 요 정도? 그런가? 일일이 그냥, 그게 문제잖아. 아, 이거 살아나서 저기 올라가 볼게. 약간 루나 서비스는 이다 끝났잖아. 다음에는 서통이야. 형님들. 알고 있지? <laughs> 다음에 나오는 건 서버 통합이거든? 악한 형들은 빠져. 대기야! 나 대기는 한번. 아! 대기 좀 치노? 야, 대기 패닝인데 바로 했는데. 아, 대기 죽었어. <laughs> 나 부유거든? 일단은. <laughs> 대기 죽었대요. 대기 쟤들도 주시가 많아, 지금. 나뭇잎 마을이 주시가 많거든? 저러다 보면은 또 말이 나오게 될 거라고. 야, 근데 좆된다. 다빈치가 저 많은 연합을 다 막는다? 진짜 그거는 변함없는 사실이야. 서버 1등? 아, 씨발, 나 무섭다.
이제 마지막 전송을 준비하겠습니다.
저기 어떻게 가지? 갈 수 있나 혹시?
지금 상황대로면 3번 전송석의 마력을 옮길 거예요.
이거, 잡지, 안, 나는 안 때릴게.
현재 3번 전송석에서 많은 탈리스만을 모은 분들입니다.
안에서 들어가서 죽자. 타임, 타임. 여기서 보자. 야, 뭐야. <laughs> 야, 다리 한 개 놔두고 이러고 있다고? 이거 나 조금 지금, 멋있어. 자, 여기서 들어가는 쪽이 우세인 거야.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들어가는 쪽이 센 거야.
마지막 전송을 시작합니다.
먼저 들어가는 쪽이 센 거 아니겠습니까?
다들 고생 많으셨어요. 마지막 전송에서 탈리스만을 많이 전송하신 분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들어가는 쪽이 센 거야.
이번 작전은
진짜 먼저 들어가는 쪽이 센 거야.
하지만 아키도 오크 녀석들은 이 정도로 멈추진 않을 거야. 놈들은 몇 번이고 의식을 시도할 걸세.
라인 슬슬
그때도 그대의 도움을 기다리고 있겠네.
곧 끝납니다. 야, 한번 박으면 안 될까? 나 한번 박길 좀 바라거든. 야, 그래도 확실히. 저걸 박는다고? 미친놈들인가, 이거? 이건, 아니, 솔직히 이렇게 말해도 대치만 하다 끝날 거라 생각했는데 이걸 받는다고? 잉여막? 이 진짜 미친놈들인데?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이걸 박아? 진짜 미친놈들인가 싶다. 고생하셨습니다, 일단.